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요즘에 온라인으로 수업하느라 힘들죠. 아마 뭐 전달도 잘 안 될 거고 커뮤니케이션도 잘 안 될 거고. 자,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수업을 좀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강의한 데가 high concept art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진행을 하자라고 했는데, 이제 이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진행을 할 때입니다. 이제 더 구체적으로 진행을 해야 되는데, 더 구체적으로 진행을 한다면 사람들이 흔히 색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색이란 거를 지금 진행을 안 할 겁니다. 그건 이따가 진행을 할 건데, 왜 그렇느냐, 색 되게 중요한 게 아니냐 라고 물어보시는데, 색이 없는 상태에서도 디자인은 여전히 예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색이 없는 상태에서도 명도 배색은 여전히 예뻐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 색이라는 건 양념이거든요. 색이라는 거는 조형적인 디자인에는 영향을 크게 주지 않습니다. 자, 우리가 뭐 간단한 일례로 람보르기니를 한 대 산다고 합시다. 페라리라고 할까요, 그냥? 저는 못 삽니다. 돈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은 사실 수 있을 겁니다. 페라리를 검색했는데 왜 내 위치를 알려달라고 하는 거죠? 내가 살 수 있는 것도 아닌데. 자, 예쁜 페라리가 한 대 있습니다. 자, 이 차가 빨간색이든 파란색이든 노란색이든 상관없습니다. 일단 예쁩니다. 그죠? 자, 조금 현실적으로 내려봅시다. 포르쉐. 여기까지는 그래도 어떻게든 빚을 내서라도 못 살 것 같습니다. 빚을 내서라도 못 살 것 같아. 비싸던데 갖고. 자, 포르쉐 박스터. 이번엔 노란색 포르쉐 박스터를 하나 갖고 오겠습니다. 예쁘지요? 자, 이게 색깔이 노랗든 빨갛든 하얗든 상관없습니다. 자, 색깔을 뺍니다. 여전히 예쁩니다. 왜 예쁠까? 일단 디자인적인 요소, 다음에 플러스 적절한 명도 배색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웹페이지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왜냐? 명도 배색은 색상 배색 위에 존재하는 개념이거든요. 상위 개념입니다. 명도 배색이 하위 개념이 아니라 명도 배색부터 잡고 그 다음에 색상 배색을 잡아야 깨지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이거를 학생분들은 같이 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목적은 좋은 퀄리티를 내는 겁니다. 그죠? 퀄리티가 높아져야 됩니다. 퀄리티를 높이려면 일단은 최대한 분리해서 진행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했었죠. 그래서 일단 명도 배색부터 쭉쭉 잡아 나갈 겁니다. 웹페이지도 똑같습니다. 디자인이 일단 디벨롭 돼야 되고, 여기에 명도 배색, 디자인, 명도 배색 플러스 색상 배색, 이거 한꺼번에 진행하면 보통 학생분들은 결과물이 안 좋습니다. 퀄리티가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일단 이거부터, 그 다음 이거, 그 다음 이거 해가지고 결과물을 낼 겁니다. 저의 목표는 여러분들의 웹페이지 혹은 애니메이션 캐릭터 혹은 게임 캐릭터들이 흑백으로 돌린 상태에서도 멋진 디자인, 예쁜 디자인, 설득될 수 있는 디자인을 갖길 바랍니다. 색상으로서만 설득한다면 설득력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전 부자라서 황금색을 썼어요. 이거 하나만으로는 설득할 수 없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한번 술주정뱅이에 대해서 말했었죠. 자, 술주정뱅이라는 단어는 한 단어입니다. 근데 이걸 우리가 표현하기 위해서는 빨간 코, 풀린 눈, 그 다음에 뭐 잃어버린 신발, 그 다음에 한쪽 손엔 소주병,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덕머리, 머리, 풀린 와이셔츠, 뭐 제대로 입은 옷, 헝클어진 머리, 이런 수많은 기표들이 따라 붙을 겁니다. 요건 하미나 학생이 진행한 디자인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디벨롭을 해나갈 겁니다. 이제 이걸 디벨롭 해나가기 위해서 전에 썼던 이 기표들이 필요한 겁니다. 자, 흰 술 주정뱅이에도 아까 말했다시피 한 대여섯 개의 기표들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그런데 지금 검사인데 적의 목숨을 순식간에 훔치는 암살자, 요거는 기표가 될 수는 없겠지요. 그럼 어떤 식으로 기표를 잡아야 되느냐 라고 하면 조금 더 뚜렷해야 됩니다. 검사가 가지고 있는 기표들, 뚜렷한 것들이 있죠.
그러면 직업은 암살자가 되지 않을까? 자, 그럼 이 암살자가 가지고 있는 특유의 코드들이 있을 겁니다. 그 코드들을 찾고 레퍼런스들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이 암살자 하면 또 뭐가 떠오를까? 자, 이런 몸에 붙는 ties 이런 것들은 사실 뭐 암살자가 있기 참 좋은 것이지요. 그 다음에 뭐 망사 쪽에 뭐 이런 것들, 뭐 암살자가 있기 참 좋은 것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찾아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지요? 이 두 개만으로는 디자인을 해낼 수 없습니다. 자, 지금 간단하게 다른 논문들을 좀 볼 텐데, 지금 이 게임 캐릭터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이 게임 캐릭터가 뭐 인간 종족의 왕이라는 설정인데, 기사왕 뭐 이런 설정인데, 그거 하나를 위해서 지금 잡아낸 의미들이고요. 그리고 그 잡아낸 의미들이 기표로 표현된 것들입니다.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게 비주얼 텔링은 스토리텔링에 비해서 할 것이 많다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할 게 많죠. 왜냐? 자, 우리가 아까 말했다시피 술주정뱅이라고 간단하게 말할 수 있는 것들을 우리는 그림으로 표현할 때 엄청 많은 정보를 전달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캐리비안의 해적에서 나오는 조니 뎁 캐릭터 알죠? 그 캐릭터의 경우에는 해적이면서 동시에 약간 주정뱅이면서 다양한 성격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양한 성격들을 자기 디자인에 표현하기 위해서 엄청 많은 노력을 들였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머리에 있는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은 머리나 이런 것들은 토템적인 거, 그러니까 원시 신앙의 상징입니다. 해적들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다닙니다. 왜? 바다는 죽음과 관련된 곳이거든요. 딱 죽기 좋은 곳이에요. 그러니까 뱃머리에 여신도 세우고 그다음에 밤에 기도도 하고 막 그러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토테미즘이라고 하는, 샤머니즘이라고 하는 코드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 외에도 머리에 두건 이런 것들은 전형적으로 우리가 뭐 해적이나 아니면 도적이나 이런 것들, 이런 사람들의 상징이죠. 머리에 선장 모자라고 해야 되나요? 선장 모자를 쓸 때도 절대로 이 코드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죠? 자, 수염이 이렇게 따여져 있다. 이렇게 따여져 있다. 굉장히 특이하죠? 자, 이런 건 역시 모두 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이렇게 X자로 따여 있는 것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입은 조끼는 굉장히 그래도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 사람이 한때는 부자였다라는 걸 의미할 수 있는 거지요. 그런데 그 옷이 많이 빛바랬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한때 부자였다. 자, 눈 밑에 다크서클, 이 사람이 얼마나 힘들었는지를 보여주는 코드들입니다. 자, 그 외에도 뭐 흉터라던가 아니면 이런 식으로 뭐 레게 머리를 따은 거. 자, 보통 레게 머리를 닦는 건 흑인들이 땄습니다. 이런 백인들은 잘 닦질 않죠. 악성 곱슬인 사람들이 닦는 편인데 얘는 왜 따놨을까? 라고 하면은 뭐 여러 가지를 유추해 볼 수 있겠지요. 우리가 윤동주의 시를 윤동주가 어떤 마음으로 썼는지 모릅니다. 그냥 우리가 윤동주의 시를 지금의 기호학이라고 부르는 걸로 분석할 뿐이지요. 분석 틀들로. 이 디자인이 그냥 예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거를 분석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도 무언가 천재성이나 재능이나 우연이나 이런 거에 기댈 수밖에 없게 됩니다. 머리에 이런 레게들을 해놨다라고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레게를 하는 어떤 흑인들의 나라에 여행을 갔었다 일 수도 있고, 혹은 머리를 자주 감지 못하는 상황이었다, 상황 속에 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여기 보면 뭐 캡틴 바바로사라던가 이런 좋은 선장들, 그러니까 좋은 돈을 잘 버는 해적들은 이렇게 귀족과 같은 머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특이하게도 우리 캡틴 잭 스패로우는 그런 머리들을 또 하고 있지 않지요. 자, 저주받은 반지라던가 저주받은 금화라던가 이런 소도구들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나침, 항상 어느 고장난 나침반을 들고 다니죠. 근데 사실은 그게 고장난 게 아니죠. 항상 자기가 어느 지침이 있는 곳을 가르치는 나침반이지요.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이 캐릭터를 상징하는 기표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스토리텔링적으로 하면 한 줄에 끝낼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부자였으나 저주받아서 지금은 해적이 된 슬픈 사나이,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그런데 그거를 우리가 어떻게 풀어서 해석할 것이냐, 이미지적으로 해석할 것이냐 하는 거. 자, 남성성과 강인함이 있고 인내심 있는 방어적인 인간형 기사, 지혜로우며 권위 있고 고귀하며 신에게 비호를 받고 있는 신성한 인간 영웅이라고 간단하게 두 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두 줄을 풀어서 이걸 푼 다음에 지금 뭘 넣어야 되는지 코드들을 다 잡은 겁니다. 지금 하민아 학생이 한 거를 요 정도 기표 가지고는 힘이 들어집니다. 왜? 너무 적거든. 흰 꼬리, 입 옆에 있는 점, 뭐 여우의 입 옆에 있는 점, 이건 뭘 표현한 거죠? 요염함이죠. 뭐 여우의 요염함은 당연한 거고. 자, 흰 여우니까 흰머리인 거고. 이거 말고 뭐 또 다른 게 무엇이 있느냐 하는 거죠. 그것들을 찾아야 됩니다. 자, 암살자는 또 더 무엇이 있을까? 레퍼런스를 찾고 암살자에 있는 것들을 찾아야 됩니다. 자, 다른 학생들 중에 궁수 해가지고 궁수의 화살과 활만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궁수의 화살과 활은 당연한 겁니다. 그거 말고 또 무엇이 있는가 하는 걸 찾아야 되는 거죠. 양궁 선수들 보시면은 이렇게 항상 이런 걸 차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옛날에 양궁 선수를 말고 옛날에 아처들도 전부 이런 걸 차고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을 파악하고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겁니다. 로빈후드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의 양궁 선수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거는 궁수를 나타내는 기표라는 거지요. 자, 지금부터 이것들을 디벨롭 해갑니다. 자, 요염하다 했으니까 몸매는 육감적으로 갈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암살자의 코드가 무엇이 있는가. 자, 여우종족만의 문양이 새겨져 있음. 여우종족만의 문양은 어떤 것인가, 레퍼런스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 좀 찾아야 되고요. 자, 날렵함의 상징, 암살자의 날렵함의 상징이 도대체 무엇이 있을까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날렵하다? 뭐 어떻게 그릴까요? 빠르게 그릴까? 뭐 선을 날려서 그릴까? 그런 건 안 되겠죠. 무엇이 날렵해 보이냐? 어떤 게 날렵해 보이는 디자인이냐? 이런 것들을 찾아서 집어 넣어줘야 됩니다. 뭐가 날렵해 보일까요? 보통은 디자인적으로, 큰 디자인적으로는 비대칭이 날렵해 보입니다. 대칭보다. 비대칭적인 걸 가져갈 수 있겠죠. 왜? 대칭적인 거는 무거워 보이거든요. 안정감이 있어 보이고. 근데 비대칭적인 거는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으니까 불안해 보이고 빨라 보이고 넘어질 것 같아 보이거든요. 뭐 이건 기초 디자인에서 다루는 거니까 크게 신경 쓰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그거 말고 또 빨라 보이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요? 그리고 또 암살자처럼 보이기 위해서 뭘 해야 될까요? 뭐 복면 이런 것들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여자라서 얼굴을 가리긴 싫어. 그럼 복면 안 해도 됩니다. 뭐 목에 뭐라도 해서 언제든지 복면을 할 수 있도록.
근데 나는 이게 싫어. 난 지금 이 디자인이 좋아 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마법사를 그려놓고 검사라고 우기는 꼴이 되는 겁니다. 내가 스포츠카를 그려놓고 세단이라고 우기는 꼴이 되는 겁니다. 트럭을 그려놓고 SUV라고 우기는 꼴이 되는 겁니다. 제 컨셉 아티스트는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떠올릴 수 있는 이미지를 전달해 줘야 되는 사람들입니다. 기표가 부족하면 디자인이 빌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술주정뱅이에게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는 손에 소주병 하나 들려주는 것밖에 안 될 수 있습니다. 그게 안 되려면 수많은 기표들을 찾아내고 레퍼런스를 분석해야 됩니다. 이게 디자인과와 일반적인 미술 전공의 가장 다른 점입니다. 일반적인 미술 전공이었다면 그냥 뭐 마음대로 그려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디자인과는 적어도 과반수 이상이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여야 됩니다. 자, 제가 간단하게 핀터레스트에서 암살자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뭔가 빨라 보이고 뭔가 암살자스러운 이미지들이 나옵니다. 복면도 하고 있고 후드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칼은 빨라 보이기 위해서 단도 같은 걸 들고 있고, 근데 꼭 나오는 게 있죠. 입을 가려. 얼굴이 들키면 안 되니까. 그거 말고도 몸에 붙는 타이츠라던가. 예전에 어떤 특강에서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운송 대중교통수단은 무엇이냐? 대중교통수단이라고 하면 버스, 뭐 지하철 이런 거 생각하기 쉽지만 가장 많은 종사자 수를 가지고 있는 건 택시입니다. 자, 그러면 지구에서 봤을 때, 우주에서 지구를 본다고 했을 때, 우리가 우주인의 입장이 되어서, 외계인의 입장이 되어서 우주를 본다고 했을 때, 자, 지구의 교통수단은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정답은 우버입니다. 현재 우버는 전 세계의 65%인가? 제가 그때 특강 때 들은 거라서 기억이 좀 잘 안 나는데 65%인가 그 정도의 시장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뜻은 우주인이 보기에 지구에서 쓰는 대중교통수단은 혹은 교통수단은 우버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자, 참고로 저는 미신론자입니다. 그리고 무신론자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신도 안 믿고 신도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신이 있느냐 없느냐 라고 묻는다면 제 대답은 신은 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현재 60억 인구 중에 과반수 이상이 신이 있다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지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혹은 우리가 우주인이 돼서 봤을 때 지구는 신을 믿는 곳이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약간의 의문이 나옵니다. 소수를 위한 디자인은 없는가? 소수를 위한 디자인은 없나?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정답을 여기서 가르쳐드리면 소수를 위한 디자인은 없습니다. 자, 디자인이라는 건 산업에 붙어서 하는 겁니다. 산업혁명 후에 우리가 물건을 공장에서 찍어내기 시작했고, 그 공장에서 찍어낸 물건을 하나하나 만들기 어려우니까 디자인이라는 걸 도입했습니다. 디자인은 그때 탄생한 겁니다. 디자인은 어디까지나 산업에 붙어 삽니다. 아이폰 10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적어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인구의 50%는, 전 세계 인구의 50%는 이게 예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디자인의 기본 논리입니다. 소수를 위한 디자인은 없습니다. 왜? 소수를 위해서 그거 하나만 디자인해가지고 팔아가지고 뭘 얻겠다고. 산업이라는 거는 원래 다수를 위한 것만 있는 것이지요. 지금 여러분들이 쓰는 책상 하나만 생각을 해봐도 이 책상을 여러분한테 하나만 팔고자 만들었겠습니까? 저는 지금 일룸이라고 하는 그 공유가 선전하는 브랜드의 책상을 쓰고 있는데, 하나 만들라고 이거를 이렇게 디자인하고 공유라는 그 비싼 연예인을 모델로 쓰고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적어도 한 100만 개는 팔고 싶었겠죠. 아마 그만큼은 팔렸을 겁니다. 소수를 위한 디자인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디자인의 기본 전제 조건 자체가 다수를 만족시킬 수 있는 디자인으로 가야 됩니다. 제가 1학년한테 왜 미술과를 가지 않고 디자인과에 왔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거에 대해서 레포트를 제출하라고 첫째 주에 과제를 냈었습니다. 너는 왜 미술과에 안 가고, 어차피 미술과나 디자인과나 그림 그리는 건 똑같은데 왜 순수 미술을 하지 않고 디자인을 전공하고 있느냐. 미술로 어느 정도 돈 벌려고 디자인과에 왔다라고. 우리는 가난해지기 위해서 미술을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어느 정도 돈을 벌려고 이런 지식 기술이라고 하는 걸 쌓고 있지요. 이해가 잠깐 샜는데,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더 산업적으로 디벨롭 할 수 있을까요? 개인적이 아니라 다수가 생각하는 이미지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수가 생각하는 기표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찾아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기표를 최대한 많이 찾아달라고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 기표는 언제나 계속적으로 변화할 수 있다라고 말했던 겁니다. 계속적으로 써주세요. 아, 이런 거, 이런 거 그리면서 추가해 주세요. 저 역시 똑같이 뭐 일을 합니다. 저는 학원도 하고 뭐 학교 교수도 하고 외주도 하는데 저 역시 다수의 만족을 위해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래서 그런 다수의 만족을 어떻게 시킬 수 있을까 하고 다양한 연구들을 하죠. 논문도 쓰고 방법들도 찾아냅니다. 단순한 술 주정뱅이를 어떻게 더 풀 수 있을까라고 계속 고민합니다. 지금 하민 학생도 지금 이 여우 암살자라는 거를 단순히 검사처럼 보이거나 혹은 단순히 그냥 뭐 흰머리 여우 애가 칼 들고 있는 걸로 보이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더 집어넣어야 하는가를 고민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런 것들을 많이 밀어넣는 이유가 저희가 하는 일이 비주얼 텔링이기 때문입니다. 스토리텔링이라면, 애니메이션이라면, 장편 애니메이션, 드라마 이런 거라면 뭐 얘의 액션이라던가 상황 이야기라던가 뭐 이런 걸로도 설명이 가능할 겁니다. 그런데 보통 영화나 단편 애니메이션이나 혹은 게임이나 혹은 웹페이지나 뭐 이런 데서는 최대한 비주얼 텔링으로 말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스케치적으로 디벨롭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스케치만으로 디벨롭을 하면 좀 심심하니까 명암 분배를 해가면서 하면 좋습니다. 명암 대비는 색상 대비를 이루기 전에 해야 하는 기본입니다. 자, 색상 코드를 부터 잡고 이게 팜플렛을 디자인하면 이렇게 이상하게 나옵니다. 이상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흑백으로 변환해보니 어라 리오 세상에나 하나도 가독이 안되네. 일반인도 잘 안 보입니다. 왜? 명도 대비를 우선적으로 우리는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색상 대비를 확인하거든요. 순서가 그렇습니다. 명도 대비, 색상 대비의 순으로 확인이 들어옵니다. 자, 우리가 뭐 예를 들어 집에 들어왔다. 벽지가 하얗구나, 밝구나, 벽지가 어둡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처음부터 그 색까지 같이 연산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명도 대비부터 우선시키고 그 다음에 색상 대비를 잡아 나가야 됩니다. 자, 펭귄이 마이를 읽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얘가 트로트를 부르는 아이일지 아니면 그냥 뭐 회사원인지 아니면 그냥 탐정인지 모르겠습니다. 찾는 겁니다. 트로트 복장은 또 뭐가 있는가? 트로트 복장의 가장 중요한 점은 무엇인가? 저도 잘 모릅니다. 왜? 제가 뭐 트로트 가수는 아니잖아요. 그런데 트로트 복장이라고 우리가 검색만 해봐도 트로트 복장이 수없이 쏟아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료를 찾고 어떻게 디벨롭 할 수 있을지 대충 나오죠. 얘의 기가 트로트를 부르는 펭귄 가수다 라고 하면 그 기표들이 어떤 것들이 잡혀야 되는지 점점 보이죠. 색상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디자인적인 걸로. 자, 웹페이지 한 학생, 근데 여기까지는 되게 잘 진행했습니다. 이제부터 디자인적으로 뭐 simple is best라고 할 수 있겠지만 보통 졸업 포트폴리오라던가 아니면 포트폴리오는 슈퍼스타 K 같은 경연의 장입니다. 그럼 조금 더 잘 할 수 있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을 좀 고민해 봐야 됩니다. 자, 가령 저 뉴스라는 간단한 타이포그래피를 어떻게 조금 더 있어 보이게끔 스포츠 뉴스의 타이포그래피는 또 어떻게 쓰는가, 스포츠 뉴스, 이런 것들을 찾는 겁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EPL을 보는데 요즘엔 EPL이 안 해가지고 조금 심심한데 스포티비 같은 것들 보면 얘네들이 어떤 폰트를 썼는가, 그리고 이게 왜 스포츠적인 느낌이 나는가 하는 것들 우리가 또 잘 알 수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찾아서 이제 디자인들을 디벨롭 해주는 겁니다. 간단한 이런 폰트들을 이제 바꿔주는 거죠. Replace 해주는 겁니다. 스포티비. 왜 이게 더 좋을까요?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분석하고 하는 게 여러분들의 일입니다. 이것 또한 역시 이제 타이포그래피를 넣어줘야겠죠. 어떻게 스포츠가 어떻게 타이포그래피가 들어가면 더 예쁠까? All of fall인데, 자, 이것 또한 역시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쓰는 게 아니라 어떻게 타이포그래피가 들어가면 좋을까 고민하는 겁니다.
내 페이지가 다른 사람들의 페이지보다 어쩌면 어떻게 하면 더 예뻐 보일까? 어떻게 하면 더 선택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스포츠라는 직관성을 얻게 될 수 있을까? 하는 것. 자, 스포티비의 로고는 이렇습니다. 자, 여기 All of Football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All of Football보다 이쪽이 왜 더 스포티해 보일까요? 그거는 우리가 또 스포츠웨어 같은 곳에서 또 찾아볼 수 있겠죠. 스포츠웨어에서 한 디자인들이라던가 스포츠웨어에서 쓰는 로고라던가, 예를 들어 아디다스의 세 줄, 이런 것들은 굉장히 스포티하게 우리가 느껴집니다. 매우 간단한 명도 대비입니다. 매우 간단한 명도 대비인데 이 명도 대비 하나만으로 무언가 디자인이 더 스포츠틱해지는 겁니다. 이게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공통감각을 케어해서 디자인을 해내는 능력이지요. 제가 예전에 스포츠 게임을 한번 만든 적이 있습니다. 홈페이지 같은 거 만들 때 최대한 이런 뭐랄까 대각선을 되게 많이 썼었거든요. 왜 대각선을 많이 썼었나? 그런 것들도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